안녕하십니까, 규똘끼입니다. 오늘 제가 나오는 이유는 이 모수 모닝 수동 기름이 지금 딱 한 움큼 남았습니다. 원래 기름을 좀 자주자주 채우고 다녀야 되는데 까먹었네요. 물론 시간은 있었습니다. 시간이 있었는데 게을렀던 거죠. 그래서 지금 주유소 가고 있습니다. 밥 주러. 모수 밥 주러 갑니다. 모수. 다마스가 옆에 있습니다. 다마스 되게 불안해 보이지 않아요? 차가 폭은 좁은데 너무 길어. 단종됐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맞나요?
약 600m 앞 시속 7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단종됐다고 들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근데 단종되긴 했어야 돼요. 생각해보면 이 다마스가 안전사항이 너무 없잖아요. 다마스 거의, 아이고, 앞유리를 물이 떨어지는데 거의 그냥 박살낼 것처럼 떨어지네요. 그리고 제 차는 라이트도 자동이 아닙니다. 오토 라이트가 없어요. 그 대신 오토 핸드가 있습니다. 오토 핸드. 제가 직접 라이트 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급한 상황, 라이트가 필요한 상황들에 이제 제 손이 빠르게 반응하면 됩니다. 어쩔 때는 또 기계보다는 사람이 더 빠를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토 라이트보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더 귀찮아지긴 하지만 옛 것들을 그래도 계속 끌고 가는 거, 역사를 기억하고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기름 들어가는데 거의 드라이브를 해버리네. 지금 한 6km 정도 남았거든요. 비가 와요. 비가. 제가 이 차를 이제 사게 된 배경에 대해서 저번 영상에 또 이야기를 드렸을 텐데, 아마 귀찮아가지고 또 편집도 안 했겠죠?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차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마력이 얼마였지? 99마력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자동 모닝들은 이게 밟아서 기어 변속을 하잖아요. 변속기 단을 변속을 할 때 이 느리잖아요. 뭐야, 어디 열렸나? 창문이 열린 건가? 아니, 이게 차가 생각보다 너무 방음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 풍절음, 노면 소음, 비 맞는 소리까지, 이게 지붕에서 나는 소리들 심각합니다.
가끔씩 창문이 열렸나? 차 문이 덜 닫혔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여기 계기판에 원래 그 디스플레이에 좀 보여주는 게 있잖아요. 어느 정도의 정보가 표시가 되는데, 저는 딱 그 키로수, 그 다음에 연비 이 정도 표시되는 것 같네요. 딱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아까 뭔 말하고 있었지? 모닝 자동하고 수동하고 비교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차가 나쁘지가 않다. 매우 좋다. 이 모닝 자동 같은 경우에 변속기를 발로 탁 밟았을 때, 아, 변속기를 밟는 게 아니지, 변속기 밟으면 안 됩니다. 망가져요. 악셀을 밟았을 때 악셀 반응이 잘 굼뜨다고 해야 되나? 이게 시내 내부에서는 얘가 괜찮습니다. 이 시내에서 이렇게 뿔뿔뿔 돌아다닐 땐 괜찮은데, 이게 좀 국도나 고속도로 어우, 씨, 저 모닝 빠르네. 국도나 고속도로, 오우, 여기 뭐야? 뭐가 떨어져 있어. 아무튼 고속도로나 국도에서 조금 좀 세게 밟을 때 얘가 반응이 느립니다. 탁 downshift를 한번 쳐주고 가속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안 되는 건 아니고 좀 느린 거죠. 이거는 수동은 사람이 하잖아요. 그걸 최적의 RPM을 사람이 맞추니까 거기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안 그렇겠습니까? 사람이 하면, 캐스퍼 예쁘네요. 사람이 하면 가능합니다. 모든 게. 가격이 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가격이 너무 싸.
기름 넣고 오겠습니다.
노즐 걸이의 레버를 내리고 노즐을 걸어주십시오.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름이 너무 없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리터당 1535원이거든요. 4만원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 못 먹는 거예요. 배부르다고. 그래서 4만원도 다 못 넣었습니다. 37,000원 넣은 것 같은데 어이가 없죠. 어우, 풀이야, 풀. 풀이야. 넘치겠다, 기름. 넘친 거 아니에요? 안 넘쳤습니다. 차가 무거워졌는데 지금 거의 에쿠스 승차감입니다. 약간 다운 스프링 됐어요, 지금. 다운 스프링 돼가지고 차가 바닥에 딱 붙어 있는데 좋습니다. 지금 붙으면 다 딸 수 있어. 아유, 여기는 아유, 멋있어. 아우, 여기 좌회전이 되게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는 곳이네요. 자, 저는 뭐 어디서 문이 열린 것 같아. 안 열렸습니다. 창문이 열려 있으면 좀 좋을 텐데. 뭐야? 와이퍼 소리는 왜 이래? 유막 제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유막 제거하고 발수 코팅하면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도 와이퍼 안 해도 되거든요. 어우, 네? 저걸 밟으셨는데? 아니, 옆차가 이상한 거 이렇게 요철 같은 거 밟으면 제 쪽으로 튈까봐 걱정이 됩니다.
제가 웬만해서 1차선을 잘 안 갑니다. 1차선을 잘 안 가고, 애초에 제가 1차선에서 달리는 차, 그러니까 2차선에서 달리는 차들을 넘어갈 일이 별로 없어요. 막 주로 화물차 옆에 지나갈 때만 이렇게 한 번씩 가긴 하는데, 제가 2차선에서 저보다 느리게 가는 차들을 많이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차도 고속 주행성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저번 영상에 또 올린 것처럼 안전성이 있잖아요. 이 차체의 고속 주행성은 괜찮을지 몰라도 고속에서 충돌했을 시에 이제 안전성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제가 그렇게 고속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기본 속도 맞춰서 다니는 것 같은데 거기보다 살짝 한 10 정도 높게 고속도로에서 또 쏘기도 하는데, 그럴 땐 진짜 차 없을 때, 차가 있을 때 쏘면 민폐고요. 제 차는 그냥 잘 나간다고 막 밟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내가 부딪혔을 때 내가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탓할 사람이 없어요. 좋은 차 타야지. 하지만 경제적이고 실용적인데 수동이야. 이거 어떻게 끊습니까? 좋습니다. 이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경차 수동을 하나씩 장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은데 재밌습니다. 삶에서 그래도 어느 부분에서는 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펀카를 가지고 싶고 아반떼 N을 가지고 싶고, 아반떼 N도 요새 수동도 나오고 한다며요. 아니, 그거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제 거의 수동은 포터, 봉고 이런 애들 수동 있고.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펀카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생각해보세요. 그냥 경차 수동으로. 뒤에 트럭이 오는데 너무 무서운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구간 단속 70인데 여기서 또 어떻게 가라는 거야? 진짜 깔리겠는데 이거?
아니 너무 심한데? 그럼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차입니다. 왜 이러는 거야? 무섭게. 거의 그냥 범퍼 다 할 뻔했어요. 아니 제가 저기 군대 있을 때 큰 트럭 몰고 다니고 지금도 대형 면허가 있거든요. 저도 큰 차 몬 사람인데 저렇게 몰면 안 됩니다. 저기 밑에 있는 우리 같은 차들은 무섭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껴요. 절대로 저렇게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춥지 근데? 아니 에어컨을 켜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추울 리가 없는데 밖에 온도가 너무 춥나? 살짝 히터를 틀어야 될 것 같다. 여기가 70도로가 되게 많습니다. 70은 상관없습니다. 70은 그냥 앙탈 부려본 거고, 중요한 것은 70이 아니라 30이 너무 많아요. 30이 50, 40, 40도 있어요. 40, 50이 있는데 40은 왜 있는 거지? 아무튼 30이 정말 그거는 답답합니다. 애매하게 30 가다가 이렇게 100m 뒤에 다시 30, 200m 뒤에 30 연결. 직후토가 더 빠를 것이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차가 엄청 묵직해졌는데? 기름통을 꽉 채웠더니 차가 거의 그냥 제네시스입니다. 승차감이 제네시스. 제네시스. 죄송합니다. 제네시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왜 이래? 차선 변경했으면 작살이 날 뻔했죠. 저 신호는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가면 됩니다. 그쵸? 욕심이야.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오, 아반떼가 정열적이게 핸들을 틀어지네. 살짝 앞으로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엉덩이에 걸려 있어가지고.
약 300m 앞 시속 40
근데 이 모닝이 시내에서는 깡패입니다. 시내에서는 웬만한 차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수동인데 엔진도 지금 거의 초반 토크에 몰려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고속으로 갔을 때는 좀 낭창낭창한데 토크가, 저속에서는 토크가 탁 밀어주는 게 괜찮습니다. 오늘은 비 오는 날씨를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우중주행을 여러분들께 우중 드라이브 보여드리게 됐네요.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